불러주세요. 어, 뭐야? 어? 방금 뭐, 뭐 끌어올라온 것 같은데.
아, 아, 나 이렇게 신발 만지다가 침 뱉는 줄 알았어.
태군, 태군 씨, 뭐 목에 걸렸어요? 많이 걸리신 것 같은데. 네, 오늘 우리 치마를 입고 온 태군이가 <laughs> 에이, 한번 들려주세요.
아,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.
아, 알았어요.
아, 이게 보고 있는데 갑자기.
태군 씨. <laughs> 태군 씨, 우리 진짜 엄청 춤출 지금 준비가 돼 있단 말이에요.
그래요?
네, 트로트 하나 불러주세요. 지금 딱 지금 준비해서 리듬 탈 준비돼 있어요. 다들 준비해요. 나 혼자 준비돼 있잖아요, 지금.
둘, 둘, 셋, 넷 하면은 같이 춤춰야 돼요. 그러면 안 할 거예요.
에이, 신나야 한다니까요.
아, 노래가 신나야 돼요. 시범, 시범, 시범 삼 초.
이 고집. 오케이, 오케이.
뭐 뭐 하지?
남행열차, 남행열차.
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.
아, 어, 지금 바로 나오네요.
네, 이 정도면 맛있어요.
이 정도, 어, 이 정도면 돼, 이 정도면.
이 정도면 맛있네요. 네.
자, 레오 씨.
<laughs>
슬픔에도 울 거예요. 아니요. 안 울 거예요, 사실. 네, 거짓말이에요.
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아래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. 계속해요. 깜빡깜빡이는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네. 기분, 이 기분으로, 저희 이 기분으로 해야 되는 게 있어요. 뒤에 사인.
어. 왜 저요?
착한 사람만 보여요? 못됐어. 거짓말했잖아.
태군, 태군이가 제 사인에다가 눈 밑에 스크래치를 내놨어요. 제 하트는 오! 떨어진다! 예, 내 거네. <laughs> 몰랐어요. 호빈이 건 줄 알고 좋아하다가. 네, 저희 이제 정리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. 저희 그래도 오늘 진짜 시간 계속 끈 거예요. 저희 열심히 끄영끄영 끌어왔습니다. 끄영끄영이란 말은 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. 자, 오늘 저희 너무 즐거웠고 저희도 너무 즐거웠어요. 그러니까 다음에도 또 보도록 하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사랑해요.
지금까지 리얼 V 브이아이엑스 빅스였습니다.
브이아이엑스 빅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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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원시가 잘 가.